바쁜 일상 속에서 충전이 필요할 때 배터리가 부족해서 답답한 순간이 많았을 겁니다. 친구와의 약속에서 혹은 중요한 업무 중에 손에 쥔 장치의 배터리 잔량이 줄어드는 걸 느끼면 불안해지죠. 며칠 전에도 공공장소에서 휴대폰 배터리가 다 되어 고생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. 이런 스트레스를 줄여줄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? 이제 AnkerMagGo 보조 배터리와 함께라면 걱정이 없습니다. 이 제품은 15W 초고속 무선 충전이 가능해 아이폰 15를 44분 만에 0%에서 50%까지 충전할 수 있습니다. 1000mAh 용량으로 아이폰 15 프로를 1.8회 충전할 수 있으며 내장된 스탠드로 핸즈프리 시청도 가능하죠. 또한 스마트디스플레이를 통해 충전 상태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 언제나 배터리 상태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이미 많은 사용자들이 AnkerMagGo 보조 배터리를 통해 만족을 느끼고 있습니다. 평균 평점이 높은 만큼 이제는 충전 걱정이 없다는 리뷰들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사용 후 변화가 느껴졌기 때문입니다. 충전 걱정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AnkerMagGo 보조 배터리를 선택해보세요. 여러분도 안전하게 기기를 충전하며 걱정 없는 일상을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.